어, 어, 뭐지? 어, 어, 여기가 어디야? 두둥. 어, 여기가 어디야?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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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지? 어, 왜 끼었어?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이거 어딘, 어딘지 모, 모른다고. 어, 어, 여기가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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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나도 몰라. 갑자기 여기로 와버렸어. 어, 아우, 아우, 잘 잤다. 어, 어, 여긴 내 집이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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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왜 이렇게 어지럽지? 어, 여- 여기 벗어나야 돼. 빨리 따라와. 어, 나도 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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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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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 어떻, 어떻게 내려가지? 너무 높아. 내가 굴려서 내려가 볼게. 아야, 아야야. 어, 너, 너희도, 너희도 와. 난 뛰어서 가볼게. 야, 짜, 어, 나도, 차, 차. 야, 여기로 가자. 야, 아. 어, 근데 여기가 어딜까? 내가 뭔가 알 것 같아. 뭔데? 여기는 인간이 사는 데야. 뭐? 인간이 사는데? 어. 룰루룰루. 오늘 뭐 먹어볼까? 아, 이걸 먹자. 룰루룰루룰루룰루. 어? 어, 이, 이, 이건 인간 목소리? 어, 빨리 도망쳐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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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잘 먹겠습니다. 어, 인간이 뭘 먹고 있는데? 혹시 우리 시체? 아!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아, 어, 아까 뭐였지? 일단 먹, 먹자. <laughs> 이제 어떡하지? 어, 여기 나가야 돼. 어. 나 이제 가볼까? 어, 인간이 갔어. 빨리 올라가 보자. 어, 얼른, 얼른 올라와. 어, 간신히 올라왔네. 어, 저, 저건 뭐지? 아이스크림인가? 어, 아이스크림인가? 나도 먹어봐야겠다. 어, 오, 맛있어. 어, 너도 같이, 너희들도 같이 먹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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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암냠냠냠냠냠냠냠냠냠.
어? 어, 왜 닫혀있지? 어, 일단 갖다 놔야지. 어, 듣기 전에 빨리 가야 돼. <laughs> 눈사람 킹콩. <laughs> 아이스크림 더 먹고 싶어. 어우, 추워. 얘가 혹시 내가 사는 곳? 여기 다시 오다니. 옛날이 생각나. 일단 아이스크림 찾아보자. 여기 있다. 아이스크림을. 어? 왜 열려있지? 아! 으아! 어, 눈살 킹콩 목숨인데? 어, 눈, 눈살 킹콩이 위험해. 빨리 가보자. 어, 어, 눈살 킹콩이 여기 갇혔나봐. 어, 그, 그러게. 얘들아, 살려줘. 나, 나 어떡해. 우리가 도와줄게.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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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자, 으아, 얘들아, 눈살 킹콩 우리가 도와줄게. 아우, 추워. 난 추운 거 너무 싫어. 빨리, 빨리 와. 어, 나 추워 죽는 줄 알았어. 문 닫아 꼬꼬. 알겠어. 어, 간신히 살았네. 어, 너무 추워. 넌 눈사람 킹콩 눈사람이잖아. 어, 아, 그렇지. 어, 난 그것도 몰랐네. 어, 일단 가보자. 그래. 어, 여기만 안전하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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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인간은 어딨지? 근데 여, 여긴 고양이 집인데 고양이는 있지 않아? 그, 그래, 근데 왜? 근데 여기는 고양이가 없잖아. 어, 그렇네. 어, 저기 강아지가 있어. 어, 강아지? 어, 저기 강아지가 있어. 어, 어떻게 된 거야? 어, 부-, 분명히 이게 고양이 집인데 왜 강아지, 강아지만 있지? 어, 강아지한테 먹히면 큰일 나. 아이고. 어, 인, 인간이, 인간의 강아, 강아지였어? 아이고, 안 되겠다. 내가 가볼게. 어, 너 어쩌려고? 자, 자, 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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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갔다. 빨리 올, 빨리 올라가야 돼. 어, 메탈아, 너 잡아먹힌 줄 알았어. 어, 그렇네. 어, 저 강아지는 갑자기 어디, 어디 가는 거지? 그러게. 어, 베, 베란다에 가는 것 같은데? 베란다? 내가 직접 가볼게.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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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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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같은 강아지지만 저, 저렇게 큰 녀석 진짜. 일단 도망쳐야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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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는 왜, 왜 나 안 먹지? 어, 어, 일단 가보자. 베베 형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여기 벗어나야 돼. 여긴 너무 지루해. 빨리 가자. 이제 어쩌지? 그러게. 어! 어찌 강아지? 어, 어, 야, 야, 어, 야, 뛰어가기. 이놈의 강아지. 딸, 딸. 어, 어, 제 친구도 있잖아. 어, 코끼리 아저씨. 아, 아이, 어, 뭐야. 이게 어떻게 한 거야? 아, 아, 난 분명 집에서 자고 있었는데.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여기가 어디인지 알아봐야 돼요. 어, 여기는, 어, 여기는 강, 강, 강화, 강화도의 집이야. 네? 집이라고요? 강화도의 집? 네, 아, 그래. 일단 여길 벗어나자. 얘들아, 내가 코끼리 아저씨를 데려왔어. 오랜만. 어, 코끼리 아저씨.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가 어디냐면 그 가, 강화, 강화도의 집이야. 네? 우리가 강화도로 온 거지. 어때서요? 우리가 그 타임머신을 타서 여기로 온 거다. 네? 타임머신이요? 그, 그, 그건 어디 있어요? 아, 그것은 코끼리 아줌마한테 아, 알려라. 네? 나왔어. 코끼리 아줌마, 내가 타임머신 했는데 안 난다. 그래요? 그래, 일로 따라와라. 어, 어, 어디가 타임머신 했지? 아, 아 진짜. 여기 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뭐 붙어있잖아. 어, 어, 꽃게 아줌마, 거, 거기 강아지가 있어요. 저, 저, 뭐라고? 어, 강아지구나. 어, 어, 어디 가는 거야? 어, 내가 맛없나? <laughs> 어, 어. 근데 어디 가는 거야? 아이, 그, 그건 어차, 어차피 모르고. 얘들아, 일로 와라. 여기 타임머신 있단다. 네? 바로 여기란다. 저게 타임머신? 이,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 봐라. 여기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타임머신이 나오게 된다. 아, 그래요? 그렇단다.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빙빙 돌아서 이렇게 팍팍 때리고 이걸 팍팍 때리고 이게 이걸 발로 차버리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게 타임머신이 발동된다. 아, 그래요? 이제 시작된다. 이제 들어가라. 네. 지. 결국 꽃과 친구들은 마을에 가게 됐다.